이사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지역에 한말 의병의 대치도 광복회 예, 지부장님 모셨습니다.
예, 오늘 우리 시에 오늘 저렇게 우리 민족이 다른 길을 갈 수 있도록 힘써 주시리라 어, 다르게 중심을 잡아주고 계십니다. 믿고 있습니다. 우리 춘천 하기 어려운 그 우리 어, 유재선.
장님 말씀한 대로 이 춘천은 간성의 도시다. 그래서 육이오 때도 춘천 전역에서 적을 방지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부산의 교두보를 설치할 수 있을 정도의 시간을 벌었다. 예, 그래서 이 춘천이 저 지금 뭐 전체 전쟁사를 하는 사람들은 다부동 다부동 그러는데 저는 저 개인으로는 춘천 전역이 한국 전쟁에서 전기를 이루고 한 전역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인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 국군의 고향이 어디냐, 처음 시작한 본관이 어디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국, 조선 경비대 경비대 그럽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은 의병이 시작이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의병이 시작이다. 유인석 총대, 총대장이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기 때문에 유인석 장군을 모시는 이 춘천 와서 얘기를 할 때는 우선 우리가 의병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국군의 전통성까지 올라가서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강의는 사실은 국방부에 가서 정신 못 차린 사람들에게 한 강의를 해야 될 텐데 우선 이 의병의 고장인 이곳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인사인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주제를 정했다는 것을 먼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년이 광복 팔십 주년입니다. 예, 광복 팔십 주년인데 저희 광복회에서 광복 팔십 주년인데 그럼 그 전에는 나라가 없었냐? 나라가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그 나라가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외교부 장관에게, 작년에 외교부 장관에게 우리나라가 광복 이전에는 나라가 없었습니까? 말씀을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외교부 장관이 자기가 손수 사인한 문서를 우리에게 보내왔어요. 뭐라고 썼냐?
을사늑약을 비롯한 천구백십 년 한일 합병조약, 이 모든 것은 원천적으로 무효다. 원천적으로 이미 무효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이미 무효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제강점기가 나라가 없었던 게 아니라 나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이 군사적으로 강점을 하고 있었지 나라는 있었다. 이거, 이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 왕조 때 맺은 모든 조약이 지금도 우리에게 유효, 유효, 유효해요. 우리도 지금 그 조약에 의해서 예를 들면 적십자사라든가 이런 것이 언제 맺어진 거냐 하면은 국제 적십자사 총연맹에 대한 조약 협정 체결이 조선 왕조 때 있었던, 지금까지도 계속되는 것이다 이거죠. 북한은 다릅니다. 북한은 그 다 사십팔 년에 시작해 다시 시작했지만 우리는 연속돼서 왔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오래전부터 우리나라를 차지했던 분들의 계속 상속을 받아서 온 우리는 적자입니다. 적자. 대개 적자라는 게 뭐냐면 그 가문에서 에, 그 모든 상속을 받아온 사람들을 적자라 그러죠. 그리고 적자 아닌 사람들은 이단지라, 이단이죠. 그래서 예, 옛날에는 그걸 서자라 그러는데 요새는 뭐 적서를 안 가리니까 그냥 이단이라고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나하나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영토를 잃은 민족은 재생할 수 있다. 이거. 그러나 역사를 잃은 민족은 재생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예, 아무리 나라가 일본에게 점령을 당해도 우리 역사가 뚜렷한 우리 역사가 있으면 절대 우리가 망하지 않는다. 그러나 역사를 잃어버리면 우리가 망한다 이거예요. 세계에서 역사를 잃은 민족이 망한, 아직도 지금 독립 못하고 있는 민족이 있죠. 그걸 얻어요. 쿠르드족이 그렇죠. 쿠르드족. 중동에 있는 쿠르드족은 숫자가 얼마인지 아세요? 약 사천오백만 명입니다. 근데 시리아, 이란, 이락 뭐 이런 데서 흩어져 살고 있는데 자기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모르고 자기 역사가 어디서부터 시작한지 지금 잊어버려, 잃어버렸어요. 사실은 일본 사람은 조센진이라고 깔봤습니다. 예? 우리 국적이 일본 아니었어요. 일본 사람들은 우리를 국적 자기네하고 똑같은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괜히 우리가 친일파들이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안 된다. 이것이 안창호 선생의 말씀이고, 세 번째, 이건 논어의 말씀인데 기본이 바로 쓰면 기다 이거예요. 임진왜란에 당해서 반성문을 쓴 것이 서해 유성룡 선생이 반성문을 썼는데 그 책이 지금 다음 문을 숭상하면서 물을 억압하는 것이 성리학의 정신이었는데 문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민군을. 나폴레옹이 스페인을 쳐들어갈 때 스페인의 이 관군이 약했습니다. 그러니까 민군이 생겼어요. 그래서 민군이 나폴레옹 왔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예, 이 우리는 임진왜란 때도 육군은 형편이 없었어요. 그냥 한양에 하루 그냥 이렇게 며칠 있다가 들어올 줄 알았는데 한양이 동래성이 점령당하자마자 그냥 이 문경새재로 확 넘어와서 그냥 바로 한양으로 들어왔다 이거죠.